첫 번째 미션은요. 유열의 음악 앨범 주인공 우수 커플 두 분, 네, 두분 함께 하트를 만들어서 관객들에게 지금부터 쏴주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미션입니다. 네. 둘이 함께 하트를 만들어서 예, 쏴주시면 됩니다. 우리 관객 여러분께 네, 짠, 네, 저쪽 관객 여러분께도 짠, 네, 네. 가운데도 한번 네, 짠, 네, 저은 네. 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어, 정말 소원을 많이 들어드리고 싶다면은 하이 하트 말고 다양한 하트 모습 보여주시면요 더 많은 소원 네아 아. 엄지를 야 이건 신박한데요 이렇게 섞어서 예. 엄지와 검지를 고은 씨의 엄지와 예, 혜인 씨의 검지를 섞어서 예 하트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야두 <laughs> 분이 볼 때는 하트 모양인데 지금 우리가 볼 때는 하트 모양은 아니에요 지금 보실래요 예. 혜인 씨 네. 두 분이 볼때 하트 모양인데 네 아, 좋습니다 계속 예. 어 그거 괜찮네요 아네네 네, 좋습니다 네 하트 만들어서 네 쉬었고요 일단 미션 두개 성공 예 하나 더야세개 미션 하나에 벌써 소원 쪽지 세개와 좋습니다 아네 아, 네. 아 두분 투샷 너무 좋아요 네. 어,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얼박샷으로 찍어주셨고요. 네, 왼쪽도 한번 봐드릴까요? 네, 왼쪽, 왼쪽 예, 저쪽도 한번 봐드리고 또 우리 수많은 코끼리코들이 나오고 있네요. 예, 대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좌석 밑에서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첫 번째 미션으로 벌써 쪽지 세개를 획득하셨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미션 그, 많이 성공하셔서 소원 많이 들어드리면 정말 좋으니까요. 네, 좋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로 우리 우스커플의 일심동체 미션입니다. 지금은요. 이제 이구동성 퀴즈 아시죠? 네. 이구동성 퀴즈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꼬시래요. 이구동성 퀴즈 조금 약하신가요? 예. 네. 아닙니다. 괜찮으시죠? 네네네. 이구동성 퀴즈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급하는 두 단어 중에